일단 송이버섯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와, 아주 뭐 갖다 안 피고 최상급입니다. 세 개. 와, 이거 엄청 크다. <laughs> 이게 다섯 개. 나 이걸 조금 더 키워서 딸 걸 그랬네. 아, 벌이 있어갖고 벌 때문에 무서워갖고. 몇 송이야? 둘, 넷, 둘, 넷, 여섯, 일곱 개, 여덟 개. 아, 둘, 넷, 여섯, 여덟 개. 오늘도 여덟 개 땄습니다. 이제 아침 온도랑 낮 온도가 이제 기온이 딱 맞는 시기입니다. 그래서 송이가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. 피티병 하네 이것도. 이야, 500ml 피티병만한 송이버섯입니다. 엄청 큽니다. 아, 송이가 이제 차츰 차츰 올라오는데 오늘은 10월 8일, 2023년 10월 8일. 큰 게 이거 보면 엄청 큰 게 올라오는데 여기 이제 안 올라오나? 여기 올라오는데 원래. 여기 있다. 어? 이제 올라오네. 이거 시원시원하다 진짜. 송이가 알 수 없다, 알 수 없어. 야, 이제 여기 올라. 이야, 아주 진다하게 왔겠구만.
다 눌러봐야지. 쏙쏙쏙쏙 눌러보고. 이쪽으로 달래나 송이가. 아, 이제 안 나 이쪽에. 나. 송이가 아, 여기 올라왔다. 올라왔네 여기도. 이제 올라오네 막. 야, 올해 송이는 진짜 알 수가 없습니다. 여기도 또 있네요. 와, 지금 갈잎에 많이 층이 쌓여 있어서 다 지금 밑에 바닥에 있습니다. 단단하게 깊게 박혀 있어서 잘 찾아야 됩니다. 어떤 건 위에서 봤을 때는 안 보이는데 밑에서 보면은 또 잘 보이는 그런 경우가 지금 많습니다. 송이는 거의 무리지어서 줄지어서나 줄송이도 또 많이 납니다. 여기도 또 이렇게 거의 주변을 하나 나면 주변에 잘 찾아봐야 됩니다. 그럼 송이가 또 있습니다. 잘 털어주고 꼭꼭 눌러줘야지 또 내년에 또 좋은 송이를 또 딸 수 있습니다. 지금 전체를 다 손바닥으로 눌러서 따야 되는 상황입니다. 송이는 1년에 한 50cm 정도, 30cm 정도 옆으로 이동을 합니다.
이렇게 밑에서 보면 아주 송이가 잘 보입니다. 이것도 대가 아주 단단합니다. 야, 쑥 뽑아 올리는 이 기분 너무 좋습니다. 자, 올해는 송이를 거의 한 달 동안 조금 조금씩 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야, 이 송이는 완전 대박입니다. 와, 위에서 봤을 때는 안 보였던 송인데, 밑에서 보니까 또 볼 수 있었던 송이. 이게 500ml 피티병만한 크기의 송이입니다. 갓도 안 피고 아주 좋습니다. 송이가 갈립층이 깊어서, 야, 이 엄청 큰 송이입니다. 주먹만한 송이. 이런 것도 하나에 한 300g, 뭐 250g씩 나가는 아주 좋은 송입니다. 엄청 큽니다, 송이가. 요거는 올해 아마 술을 좀 담가서 겨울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이야, 엄청 크다, 엄청 커. 야, 장난 아니다. 이야, 뭐야 이거. 응?
일단 송이버섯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와, 아주 뭐 갖다 안 피고 최상급입니다. 세 개. 와, 이거 엄청 크다. <laughs> 이게 다섯 개. 근데 이걸 조금 더 키워서 딸 걸 그랬네. 아, 벌이 있어갖고 벌 때문에 무서워갖고. 몇 송이야? 둘, 넷.
둘, 넷, 여섯, 일곱 개, 여덟 개. 와, 둘, 넷, 여섯, 여덟 개. 오늘도 8개 땄습니다. 이제 아침 온도랑 낮 온도가 이제 기온이 딱 맞는 시기입니다. 그래서 송이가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와, 피티병 하네 이것도. 이야, 500ml 피트병만한 송이버섯입니다. 엄청 큽니다. 이야, 500ml 피트병만한. 하, 참. 이거네. 이거보다 더 커. 길이도 와.